안녕하세요, 차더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차에서 오프닝을 또 찍게 됐네요. 지금 또 안 보일 거예요, 밤이라서. 자, 제가 차에 들어온 이유 쉽게 설명할게요. 그냥 캠핑 갑니다, 여러분. 오늘 날짜가 3월 27일 토요일, 비가 오고 있습니다. 비가 오는데 지금 비 오는 상태에서 저는 갑니다. 캠핑하러. 자, 일단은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커졌어 또. 여러분, 일단 편의점 가서 뭐 좀 사갖고 와서 출발할게요. 음료수도 없고 물도 없어요 지금. 잠깐만 기다려봐. 자, 등장했습니다. 자, 가봅시다. 일단 주유를 먼저 해야 돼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지금 주유 등이 떠가지고. 아, 여러분, 지금 문제가 또 있어요. 제 여기 창문이 안 내려가. 고장났어. 지금 톨게이트인데 여기 현금밖에 안 되는 데인데 이게 이제 어쩔 수 없이 문을 열고 이렇게 찍어야 돼요. <laughs> 와, 너무 비싼데? 1,500원? 그래도 넣어야 돼.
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기름이 없기 때문에. 다 됐나 보구나. 오케이, 오케이, 주유 끝. 와, 막았어. 괜찮아. 너무 너무 짧게 돌았어.
주의 구간입니다.
타이어 안 찢어졌겠지 뭐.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잠깐 보고 볼까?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여기 신호 잠깐 걸렸거든요. 어우, 아주 멀쩡해. 오늘 캠핑 가서 오늘 가서 할 거는 솔직한 말로 없어요. 그러니까 요번에 새로 산 천막을 샀어요. 제가 뒤에 지금 안 보이겠지만 천막이 지금 실려 있습니다. 그 천막을 테스트 해볼 겸, 방수가 된다고 또 광고를 하더라고. 그걸 테스트 해볼 겸 비 오는 날 일부러 캠핑을 떠나 보는 겁니다. 오늘 목적지 도착해서 빵을 먹을 수 있으면 먹고 그러고 자야겠다. 일단 세팅 좀 하고. 그래도 간만에 이제 캠핑 갔는데 할 건 다 해야죠. 그쵸? 고기만 안 구워 먹고 불멍까지는 딱 할 수 있어. 거기가 불을 사용해도 되는 곳이라서 취사 금지 이런 게 없더라고요. 알아보니까. 보이시나요? 인천 강화군입니다.
거의 다 왔거든요. 어디 보자. 어우, 차 한 대가 내려오네요, 저기서. 여기 공중화장실이 있어. 맞아, 공중화장실 있대요 여기. 그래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있는지 없는지. 바로 옆에 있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제가 가는 거거든요. 다 왔다. 여기 같은데 일단 목적지는 도착했거든요. 근데 여기가 진짜 차박을 해도 되는데요? 근데 그냥 공터 같은데. 근데 여기 차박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계시거든요. 저기 보면은 저쪽 옆에 있고 카라반 같은 거 이제 펴가지고 차박하시는 것 같은데 해도 되겠지? 그리고 여기 제일 좋은 게 있어요. 여러분, 여기 GS25가 있어요. 바로 옆에. 개꿀이야. 사실 지금 100m 정도 더 온 것 같은데 저쪽인데 저기에 차 들어갈 수 있어. 여러분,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캠핑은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시동 끄고 세팅하고 다시 영상 켤게요. 땡. 편하군요, 여러분. 세팅은 지금 얼추 마무리가 됐습니다. 불 피운 지도 얼마 안 돼서 먹을 건 없어요. 지금 이런 식으로 세팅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바닥은 솔직히 필요가 없어서 오늘 차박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온 거기 때문에 이렇게 침대 뒷자리도 세팅을 싹 해놨고요. 불 피운 지가 좀 돼가지고 불 피우고 영상을 찍어야지 했는데 까먹었어. 근데 이게 더 이뻐. 이 은은한 열기를 느끼며, 숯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숯 아닙니다. 나무를 이제 해가지고 한 거기 때문에 지금 조명은 일부러 위로 이제 색깔이 빨간 색깔 천막을 산 이유가 이 조명을 딱 쐈을 때 은은한 그 뭐라고 해야지, 붉은 불빛? 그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빨간 색깔 산 겁니다. 자, 이제 슬슬 한 바퀴 여기 돌아볼까요? 여기 근처가 여 앞에가 바다예요. 일단 바로 앞에 여기 천막 바로 뒤에 일부러 가려놨어요. 여기 해풍이 불 것 같아서 밤에 일부러 좀 가려놨는데 일단은 비가 오기 때문에 우산을 꺼내봅시다.
됐다. 자, 일단은 여기가 좋은 게 저기 봐요. 보이세요? 편의점입니다. 편의점. 여기서 이 다리만 건너면 바로 앞에 편의점 GS25가 24시 편의점이 하나 있죠. 그리고 저쪽으로 보면은 여기 손가락 잘 안 보이는데 여기 부분 이 차 옆에 공중 화장실이 있어요. 그리고 이 공중 화장실 옆쪽으로 이제 가봅시다. 자, 이 상태로 여기 앞에 보면은 지금 안개가 좀 많이 꼈는데 앞에 보면은 이렇게 바다가 있습니다. 지금 잘 안 보일 거예요. 비도 오고 안개도 많이 껴서. 여기 보면은 짜란, 강화나들길. 여기서 4km입니다. 화도 돛대? 거기가 여기인가 봐요. 호국 돛대길 이 코스, 여기가 두 번째 코스라는 거죠. 그리고 종점은 광성보가 종점이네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오우, 진흙이야. 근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진흙 밭이네요 여기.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가 이제 해안길 이렇게 따라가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가 이제 도로 있습니다. 도로 여기로 가면 GS25 편의점입니다. 비가 점점 굵어지긴 하네. 짱, 화도교. 이렇게 가면은 편의점 GS25가 바로 옆에 있어. 편의점 문이 열렸는지가 제일 중요하잖아. 근데 아무래도 문을 닫은 것 같아. 그리고 이 앞쪽에 식당이 있는 것 같은데 내일 아침에 밥 먹을 때 만약에 문 열려 있으면은 저기 가서 밥 먹어야겠다. 자, 이렇게 저는 캠핑을 하러 왔습니다. 와, 오늘은 진짜 빗소리 듣는 낙으로 왔네요, 여러분. 좋다. 아, 이게 날이 조금씩 풀리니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 너무 행복해. 다음번에는 캠핑 올 때 고기 좀 사와야겠어. 오늘 갔는데, 고기를 사러 갔는데 정육점이 문을 닫은 거야. 그러니까 뭐 할 방법이 있나. 아, 근데 이게 천막에 타프를 지금 뒤에 천막으로 쓰고 있는 거거든요. 요 위에는 지금 요번에 산 쉘, 어쨌든 철제 쉘인데 이게 이거랑 타프랑 이제 연결을 해가지고 이제 자석 갖다 이렇게 붙여놓은 거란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자석이 안 붙은 곳들은 이제 살짝 빗물이 새다 보니까 양쪽 면이 다 젖어, 타프가. 그래도 비는 안 맞으니까 다행이네. 좀 이따가는 이제 차 쪽 위로를 덮어버릴까 생각 중입니다. 좀 이따 한번 도전해 볼게요. 아, 일단 너무 졸리니까 여러분들 아침에 봅시다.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침이 밝았네요. 어제 밤에 영상을 찍었는데 안 보이더라고요, 영상 확인하니까. 그래서 오늘 아침 나들길 코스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오늘 진흙이라 이게 조금 질퍽질퍽하긴 한데 그래도 이런 식으로 산책로 코스가 있어요. 해안길 따라서 쫙. 아침 경치가 굉장히 좋네요. 이렇게 물안개까지 껴가지고 끝장납니다 여러분. 여기 아침에 눈 뜨자마자 바로 짐 싸고, 이게 바람이 어제 세게 불었나봐요. 쉘이 날라갔어. <laughs> 고정을 제대로 안 해놨더니. 아 맞아, 어제 못 보여드린 화장실을 보여드릴게요. 문이 열려있는지 안 열려있는지 화장실 안 가가지고 모르겠네. 아, 수리 중이네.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있는데 수리 중인가봐요. 존나 더럽고 냄새나. 아침에 일어났는데 진짜 난장판이었어요. 난장판. 와, 다 날라갔어. 우산은 어디 갔는지도 몰라. 우산 접어놨는데도 날라갔어. 일단 여기 근처 강화도에 맛있는 식당이 있으면 맛있는 식당 찾아서 한번 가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파. 문도 열어놓고 갔어. 힘들어 힘들어. 배터리도 없어가지고 보조 배터리 갖다 의존하고 있어요 지금. 자, 핸드폰 온도가 갑자기 올라가가지고 강제적으로 꺼져버렸네요. 카메라가. 다시 핸드폰이 켜졌으니 달려봅시다. 아, 피곤해. 힘들어. 일단 집 가서, 집 이제 10km 남았습니다 여러분. 거의 다 왔어요. 금방 갈 것 같아. 아, 이제 집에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일단 오늘 간 곳은 인천에 있는 강화, 김포 쪽을 거쳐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길이기 때문에 거기도 원래 인천이라고 하긴 좀 그래. 어쨌든 좀 멀어요. 인천 강화에서 이제 우중 캠핑을 한번 즐겨봤습니다.
이제 새로 온 이거 이놈 천막과 함께 우중 캠핑을 같이 했는데 정말 이거 강추입니다. 이거 있으면은 비 와도 상관없어. 내가 볼 때 이 안에다 텐트 피면 돼 그냥. <laughs> 겉에만 살짝 젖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리고 가서 뭐 이것저것 한 건 없고 오늘은 그냥 진짜 노래 들으면서 커피 먹으면서 빵 먹고 한숨 자고 아침 일찍 나와서 아침밥 먹고 그게 답니다 오늘은. 그걸로도 만족해 나는. 간단한 힐링. 비가 와가지고 오토바이를 못타니까 캠핑으로 오늘 영상을 대처를 했습니다. 원래 내가 태생이 캠핑 유튜버인데 장비 이빠이 샀으면 한 번쯤은 써먹어 봐야지. 어찌됐든 저찌됐든 우리 이제 season on입니다.
500m 우회전.
캠핑도 season on, 오토바이도 season on. 그러니 모두들 안전하게 캠핑하시고 안전하게 오토바이 타세요. 이륜차 라이딩은 항상 안전하게, 자동차 운전도 항상 안전하게 그렇게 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300m 우회전.
일단 저는 이제 무복 신고하겠습니다. 무사히 집에 왔습니다. 뭐 몇 킬로, 2킬로 정도 남긴 했는데 그래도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차더였어요. 구독 좀 해줘.